괜찮습니다.
뭐야?
아까 비절개법 아까 비용이 다르다고 설명드렸잖아요. 시간 차이가 나니까 4,000모 기준으로 절개는 719만 원.
뭐 얼마예요?
4,000모에
719만 원.
절개는 719만 원.
절개는 뭐 할 때 드시고 하는 거.
네, 그렇게 하고. 네. 그리고 비절개법은 1,400만 원.
가격이 두 배 차이.
어? 두 배네?
1,400만 원? 두 배네 진짜.
비싸긴 하다.
의사분의 어떤 노고가.
맞아요.
땀 한 땀.
수고와 노고가 들어가니까.
저기 공임이 좀 들어가는 거죠, 공임.
그렇죠, 그렇죠.
진짜? 가격이 두 배 차이.
그죠. 시간이 모수가 적은 모수에서는 절개 비절개가 비슷한데 모수가.
근데 좀 빡세다.
네.
그러면 여보 그냥 돈 생각하지 말고 하는 걸로 하자.
아이고.
해준다 진짜? 와 멋있다. 이걸 해준다고?
아 누나 멋있네.
야 진짜 누나 최고다.
짱이다.
진짜.
돈 생각하지 말고 하는 걸로 하자. 이거는 왜냐면 만족도가 높대잖아.
야, 갑자기 왜 이래?
아니 내가 해준다니까. 또 잘해주신대잖아 또.
야 근데 해준다고 그러면 무조건 해야지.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
여보 그러니까 온 김에 그냥 예약을 하고 가자. 그 날짜 비는 거 계산해서.
아니, 아는데 일단은.
왜?
아까 말씀하셨을 때 내가 하는 대로만 해도 그 유지는 된다고 하니까.
아니 그건 이제 정술인데 나는 여기 M자는 바람, 자기도 그랬잖아. 막 바람 불면 막 내가 그 스트레스 알아서 그래. 이게 그래도 하고 나면 밀린 숙제한 기분이고.
본인이 해봤으니까 또.
아 그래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뭐 근데 고민을 해보는 건 괜찮은데 나는 좀 했으면 좋겠어 그냥. 왜냐면 이게 진짜 하고 났을 때 그 시원함이 있더라고.
근데 한 번 하는 거 좋은 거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아내가 사실 아내 돈으로 해준다고는 하지만 사실 뭐 아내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아내 돈을 생각해서.
돈도 돈이지만 본인이 연예인이고 그 받는 항상 그 신경 쓰이는 스트레스가.
맞아.
아 근데 제가 볼 땐 이걸 받기가 부담스러운 이유는 지금도 잔소리를 저렇게 하는데.
아 받고 나서.
받으면 내가 볼 땐 1.5배 정도는 늘어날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겠다.
그것도 있었어요.
맞지?
맞아요, 맞아요.
그래. 계속 얘기하니까.
야, 뭐 내가 심어준 거 관리 잘해야지 마. 정말 짜증나겠다 너.
머리 빠져 있으면
형님, 그것도 있어요. 그것도 있었어요.
맞네.
네, 말은 못하고.
근데 애정이 있으니까 그렇지 애정이 없어 봐.
그것도 괜찮아. 민두 트로트 가수.
민두.
최초네요, 최초.
민두. 그것도 괜찮아.
민두 박군, 민두 박군.
민두 트로트 가수.
그러면서 신곡 하나 내고.
민두 박군 괜찮아.
아니.
민두 박군.
그 유명한 노래 대머리 총각 뭐 이런 느낌처럼 대머리 트롯 가수 뭐 이런
민두 박군 괜찮아.
그러니까 민두도 나쁘진 않아.
괜찮은 게 두상이 예뻐.
야, 한번 생각해 봐봐.
맞아, 두상이 괜찮아.
두상이 괜찮아서 괜찮아.
공범이 한번 생각해.
도토리 같이.
탈모 선배님들한테 여기 추천받은 곳이거든.
아, 진짜?
가성비 최고야.
아, 여기가?
어.
아니, 탈모 선배님들이 왜 풍물시장을 추천했을까?
나만 믿고 따라와.
아, 뭐 이 안에 뭐 비밀 같은 게 있어? 뭐 약 파는 데가 있나? 와, 진짜 오랜만.
오, 뭐야?
와, 이런 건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22만 원이야 가격이.
아, 와, 여보, 알았어.
여보 이거 4만 원짜리 이거
아이, 빨리 와, 알았어. 아, 여기는 어르신들 오는 데 아니야?
아니야. 당신 어르신이잖아.
그래, 나는 좀 어르신이긴 한데.
그치.
시장을 왜 갔어요? 몸에 좋은 건 먹으려고 그러나?
아하. 내가 보니까 또 느낌이 오네.
음반 보러 왔어?
아니야. 나만 믿고 따라와.
어딘 뭐 있는데?
여기야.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귀하신 분들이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저기 설운도 형의 길을 가겠다는 거 아니야? 어, 그럼.
귀신이십니다. 예.
운도 형의 길을 가겠다는 거 아니야. 아, 그것도 괜찮아.
아, 여기 가발 가게가 있어요? 오.
가발 보러 왔다고?
가발 가성비 좋잖아.
가발 갑자기 왜 가발?
아, 가발이 어때서 왜 놀라 그래? 예, 부분 가발도 있고.
아니, 어떻게
어떡해.
아, 반갑습니다. 아니, 아는 또 형님들한테 여기 또 추천 받아가지고.
예. 아, 그러시구나.
가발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가발이신가? 사장님 가발 아닌 것 같은데?
설마.
아.
잠깐 사장님께서도 예.
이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주신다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어, 진짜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괜찮은데.
아, 괜찮습니다.
뭐야?
아, 감쪽 같네, 사장님.
아니, 20살 차이다, 20살.
나이 차이가 그지?
진짜 20살 차이다, 진짜. 어머, 너무, 너무 편하게.
나 깜짝 놀랐다, 진짜.
이거 너무 충격적. 아니, 저 오히려 너무 세팅이 안 돼 있어서
너무 놀랍다. 벗어주시는 게 놀랍네.
진짜.
어머.
아, 예.
아, 너무 놀라서 죄송해요.
아주 이거 편하고 좋습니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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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휴, 티가 안 나요. 어머, 세상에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있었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우, 대박이네요.
그런데 탈모가 좀 있으시다고 얘기를
예. 아, 저는 탈모가 여기가 사실 앞쪽에는 여기가 지금 앞쪽에는 M자가 있고 앞쪽에는 M자가 있고 이쪽에 정수리 쪽이 조금 근데 솔직히 다 쓸 필요는 없고 여기 정수리 여기를 좀 가릴 수 있는 게 있을까요 혹시?
예. 아. 그러시네요. 예.
있어요? 우선 조금 이렇게 구경해 보십시오.
둘러볼까요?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한번 골라보십시오.
아니면 몇 개 써보면 어때요, 사장님?
아이돌 같은 머리 좀 없을까요? 아이돌.
이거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아, 저 취향이 확고하네.
와, 이분은 진짜 너무 반전이야.
근데 진짜 너무 자연스럽다.
와, 진짜.
계속 저분 머리만 보게 돼.
이거 한번 해보시죠.
아, 그거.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예전부터 머리를 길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런 긴 머리를 보면 좀 로망이 있어요.
아, 네.
긴 머리?
진짜 아이돌 된다고요?
어떠신가요?
아이, 웃었어.
지금 연삼아? 연삼아 아니세요? 연삼아?
뭐야,
연삼아 같은데? 오.
괜찮은데?
나쁘진 않은데?
이상하지 않아?
나쁘진 않아.
괜찮아.
그 사장님 제가 두 개 이렇게 골라봤는데.
예.
되게 어색한데.
이거
이런 컬러도. 네. 아니면 오, 일본 가수 같아, 일본 가수.
연사마 느낌?
들어와봐.
아, 이거 진짜 배용준이네.
아, 일본 사람 같아.
진짜 연사마다.
아니, 일본 사람 같아.
아유, 잘생겼지?
이거 좋은데? 나 이것도 좋은데?
이거 괜찮아, 이거
어려 보이는 것 같아. 어려 보여.
저거는 있잖아요. 진짜 저렇게 하려면 한 3만 모 심어야 돼. 진짜로.
그럼 뒷머리 없어.
그러니까,
여기가 없어져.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가수니까 무대할 때만 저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
없어. 여기가 없네.
그죠, 그죠.
여보, 나 그 군생활하면서 빠마를 너무 해보고 싶었어. 아니, 장발 빠마는 없어요?
그래, 이 장발 빠마야.
이거 뭐야?
이거는 개그다.
아, 이거 여자 가발이잖아.
어휴, 이거는 더 멋있습니다.
아, 테리우스?
아니, 근데 왜 예쁘지?
근데 왜 어울려?
안정환 형 같지 않아요? 안정환 형.
아, 근데 가발빨이 좋은데?
아니, 뭐 재밌고 다 좋은데 여보. 뭐 이건 너무 티나잖아. 이거 뭐 현실적인 건 아니지 않나?
아니, 이거는 그냥 써본 거고 아까 그 붉은 가발을 하면 어차피 머리를 안 해도 되니까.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뒤에만.
아, 정수리에다가.
뒤에가 딱 캄프라치 되는데요.
머리 뭐 발라도 되나? 요렇게 해서 이거를 스타일링을 해도 돼요.
이거 되게
머리 뭐 발라도
어머, 너무 동글동글하니 예쁘네.
박군인지 모르겠다.
아, 요거 괜찮네. 오, 완전 딱 짱구처럼.
박군인지 모르겠다. 박군인지 모르겠어.
야, 정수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 나도 욕심나는데.
오, 신기하다.
감쪽 같아.
근데 이거는 근데 정수리는 오케이인데 여기 M자는 어떻게 해, M자?
M자나 M자대로 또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아, M자도 있어요?
예.
M자도
M자가 있다고?
요건 괜찮다.
어머, 이거 너무 자연스럽다.
너무 나
야, 진짜 그러네.
본인 머리랑 연결된 거죠?
저건 괜찮다.
아이돌 같아, 아이돌.
선생님, 그 만약에 그렇게 M자대로 따로 주문을 하면 가격은 얼마 정도 될까요?
예. 예. 예.
절개는 719만 원, 그리고 비절개법은 1,400만 원.
가격이 두 배 차이 나.
비싸긴 하다.
모수가 적은 모수.
가격은 얼마 정도 될까요?
M자 정도로 주문하시면 한 4, 50만 원 정도 돼요. 4, 50만 원 정도 돼요.
이거랑 같이.
이 정수리 정도 하게 되면 이것도 한 40만 원 정도, 한 8, 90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절개법은 1,400만 원.
한 8, 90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맞추는 게요?
예, 맞추는 게요.
거의 뭐 진짜 거의 뭐 15분의 1 정도 가격입니다.
대박이다.
90만 원이면 되게 가격은 진짜 좋다.
그럼 사장님 일단 한번 이거 사이즈 한번 재죠.
알겠습니다.
아, 다 맞춤을 하는구나.
예. 이거를 뜨거우시니까 이렇게 좀 쓰고 계셔야 합니다.
놀래라.
<clears throat> 어머. 그 두피에 괜찮은 거죠?
괜찮습니다.
아, 이렇게 뒤집어 써야 되는 거예요?
아, 새
이게 뭐야?
아, 이거 뭘 씌워요?
제 두상 맞춤으로 본뜨기.
몇 번 써야 돼요?
7겹을 써야 돼요.
7겹을 써요?
아, 얘가 이렇게 씌워놓으면 굳는구나, 모양이.
아닙니다.
아, 아니군요.
아유,
이게 뭔 일이야. 괜찮아, 코 수술한 거 놀리면 안 되는데. 괜찮아, 코 수술한 거 놀리면 안 되는데. 코 괜찮아?
아유, 이거 뭐야?
아니 진짜 이거 맞아요? 벌칙 아니에요?
은행 강도인데? 은행 강도 아니에요?
근데 얼굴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나?
벌칙 아니야?
이제 저렇게 해서 이제 쓱 올리는 거지. 올리는 거지.
아, 너무 웃겨.
지금 웃는 소리 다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웃지 않아. 이게 뭐예요, 사장님? 실리콘?
이게, 예, 실리콘하고 비닐 성분하고 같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아.
오, 뜨끈하다. 좋다.
오늘 저렇게 뜨는구나.
저렇게 뜨는구나.
신기하다.
우와. 대박.
아, 저걸 또 다 찍네.
저건 컨텐츠네.
그래, 이렇게 이제 딱 나오지.
너무 신기한데?
정확하게 본을 떠가지고 하게 되면은 딱 갖다 붙이기만 하면은 끝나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 저렇게 하는 거야?
이게 예, 감하고요. 모발이 한 올 한 올 이렇게 예, 다 해가지고 예,
여기 이제 다 해주시는 거예요?
직접 하세요, 사장님이?
예.
기술자시다.
아, 그래서 아까 거보다 더 두피에 딱 달라붙겠다.
예.
자기 두상에 맞췄으니까.
아, 그러네. 진짜 자기.
오, 되게 신기하다. 이거 과학적이네요.
이제 이거 본을 뜨셨으니까 한 2개월 정도 후에
아, 이거 한 땀 한 땀 직접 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두 달이나. 와, 진짜 이거 시작업으로.
장인이시네.
그래서 어떻게 저기 결정을 한 거야? 이게 지금 뭐 약을 계속 먹고 유지를 하느냐, 아니면 이제 모발이식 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가발로 가느냐, 아니면 제가 제시한 미느냐, 뭐 이렇게 있거든요.
뭘로 하실 거예요?
일단은 시술을 하면 2주 동안 아무것도 못해서 이 집에만 있어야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2주를 빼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그 2주 빠지는 날이 없어갖고.
아, 그래서.
그리고 가발을 제가 이게 또 주문을 하는 거는 90만 원이에요.
나왔어요?
비싸고 기존에 있던 거를 사면 30만 원에 살 수 있어서.
그래서 기존 걸로 샀어요?
그냥 기존 거 30만 원에.
아이, 주문으로 가지고.
근데 전혀 문제 없어요.
맞춰야지.
예, 정말 전혀 문제 없는 게 지금 보세요.
아, 한 거야?
진짜로? 뭐야?
지금 하고 있구나.
이거 한 거야?
지금 전혀 문제 없잖아요. 이게 문제가 있었으면 맞췄을 텐데.
진짜 너무 너무 몰랐어.
기가 막히다. 나 몰랐어, 진짜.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이거예요?
저게 신기했거든. 왜냐면
이게
아, 그거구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거야?
아니
갑니다.
자기도 몰라 지금 어딘지.
아니 이제 가발 처음 써봐가지고.
내가 딱 알아, 딱 알아. 똑딱이가 딱 여기 있네.
오, 너 어떻게 하셨어요?
아, 딱 하면 알지.
뭐야?
꽤 크다. 꽤 커. 와, 이게 있어요. 이게 있었어?
그건데 이제
야, 진짜 횡하네, 횡해. 아, 횡해. 야, 군이야.
많이
군이야, 횡해.